제가 등비급수 문제다. 맞지?
네.
어, 첫째 항을 찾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반복되는 놈, 놈들 공비를 아 뭐야 닮은 비를 찾겠죠.
네.
그래서 공비를 찾겠지.
네.
일단은 여기 세로 길이가 일이고 가로 길이가 이인 직사각형에 내접해 있는 반원이야.
네.
음, 그럼 엄청 쉽네.
네.
반원 넓이는 쉽네. 맞지?
네.
그럼 에스 원이다라는 것은 음, 이분의 일 반원이니까 그 다음 파이 r 제곱이지.
네.
그래서 첫째 항은 되게 쉽다. 그 다음 여기에서 또 도형이 만들어지지.
네.
그럼 여기에 좀 집중을 해볼 건데 일단은 여기 직사각형이 또 일 대 이의 길이비를 가져야 되며 세로와 가로가 여기 직사각형의 꼭지점 한 점이 요 원 위에 있다는 힌트를 써야 되잖아.
네. 네.
맞지? 그게 힌트야.
음,
여기 원 위에 있다라는 거, 꼭지점이 원 위에 있다는 걸 쓴다 라고 하면 이 원의 중심에서 요 점에다가 선을 긋는 거야.
음, 어, 네.
알겠니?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면 돼.
네. 음, 네.
됐지? 그럼 일단 여기 길이가 x, 여기가 이엑스 설정하게 되면 요렇게 수선을 발 내렸을 때 직각삼각형이 보여 안 보여?
보여요.
그리고 요 길이가 반지름입니다 라는 힌트를 꼭 쓰면 아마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네.
요가 일이지?
네.
그럼 요 길이가 뭐야?
음?
이거지?
아, 네.
맞나?
네.
여기가 일이지?
네.
여기가 이엑스지?
네.
그럼 여기는?
일 빼기 이엑스.
그럼 피타고라스 보이지? 어, 그럼 이렇게 되면 힌트를 쓰게 되는 것이다.
아, 네. 음,
그래서 피타고라스 일은 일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일 빼기 이엑스의 제곱 됐나?
네. 네.
그래서 오엑스 제곱 빼기 육엑스 플러스 일은 영.
어, 네.
그럼 x 빼기 일, 오엑스 빼기 일은 영인데 x는 아무래도 일이 될 수는 없겠죠?
네.
음, 일이 될 수는 없겠지.
음,
여기 세로 길이가 일이니까.
네.
그러면 다음 도형의 다음 직사각형의 길이를 찾은 거 맞아?
네.
그럼 닮은 비도 요가 일이었고 요거 오분의 일이니까 닮은 비도 일 대 오인 거 맞습니까?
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닮은 비는 길이비지.
네.
우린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넓이비 일 대 이십오 요까지는 똑같지.
네.
근데 어떤 게 차이냐면 차이냐면 도형이 다음 도형이 원래 건 한 개였는데 그 다음 도형 몇 개가 됐어? 두 개가 되겠지.
두 개요. 네.
그 다음은 또 세 번째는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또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요렇게 만들어지겠지.
네.
개수가 두 배씩 늘어나는 거 맞아?
어, 네.
처음에 한 개, 그 다음 두 개, 그 다음 네 개.
네.
그러면 우리가 한 개다 한 개다 한 개다 다 한 개씩 개수가 안 변한다 생각했을 때 공비는 이십오분의 어, 여기다 두 배만 하면 됨.
일이, 일이요. 음, 네.
알겠지? 왜냐면 넓이 비가 일 대 이십오는 맞지만 그 개수가 늘어나니까 두 배로 늘어나니까 넓이에서도 두 배가 되겠지.
아, 네.
이해 갔니?
아, 네.
그래서 공비는 이게 끝이다.
그래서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네.
그래서 분모 분자 오십을 곱하면 오십 빼기 사분의 이십오 파이.
사십육 분의 이십오 파이.
음, 됐어?
네.
이해 가안가?
가요.
어. 사십육 이거죠?
네.